경전철 탄 소감이 어떻습니까? 그냥 그래? 너무 좁아. 오늘은 신림선을 타고 관악산에 갑니다. 현재 시간은 10시 22분. 내리면 이렇게 관악산 공원이 보입니다.
여기서 내려갖고 이렇게 타고 걸어가면 되고.
여기 싱하니 한 바퀴 돌고 오자. 그리고 형네 집 가면 되는 거니까. 형한텐 얘기해놨어. 간다고. 는 진짜 사진을 찍어본 적이 없어. 한번 찍어볼게. 하나, 둘. 엄마 부위. 예쁘게. 하나, 둘. 오케이. 올라가자.
뭐 특별한 뭐 하냐마는 이제 어차피 그래도 이제 뭐 상을 차려갖고 이제 하는 거니까
가자, 가자, 그냥 가자.
그러니까
그래도 사진이라도 찍고 하니까 좀 모르지.
오늘은 산 갔다가 그 형네 둘째 아들 수호의 100일 파티가 있습니다. 많이 올라왔네 벌써. 난 이 정도면 한 500m 걸어왔나?
그치? 500m 될까?
한 300 됐나? 첫 번째 휴식입니다. 힘듭니까?
힘들어.
뭘 힘들어. 엄마 더 높은 산도 쉽게 다녔으면서. 뭐 얘기할 때 크게 얘기해.
응.
껌 뱉었어?
응.
왜 벌써 뱉었어? 입 텁텁한 거 다 끝났어?
없어.
누가 엄마는 껌 단물 다 빨아먹으면 끝이여.
말을 해. 여기 보면서 얘기해.
다른 거 안 해.
왜?
껌 줘.
알았어. 잠깐만.
학생기서 좋잖아.
여기가 코스가 되게 나무들이 커가지고 그늘이 아주 잘.
아이고.
햇빛을 안 받아도 좋아요, 여름에.
응.
맞지, 엄마?
응.
이 코스 기억나지?
응.
여기가 진짜 시원해. 여름에 오기 딱 좋은 코스야.
옆에 있어서.
어?
옆에 있어서.
이게 나무가 뭐 울창하고 이게 높게 있으니까. 엄마, 옛날 아빠 가게 할 때 나랑 내가 엄마 오토바이 태우고 여기 와서 아빠 퇴근 전까지 여기 걷고 그랬잖아.
그렇지.
무섭다고. 그래서 이쪽으로 안 가. 이쪽으로 가.
응.
여기가 무섭다고.
응.
아, 이 시간에 사람 많네. 나 아침에 갈 때는 진짜 사람 없던데.
아침에 없었어. 아침에 사람들, 다니는 사람들 몇 사람 만나냐?
근데 엄마 데리고 저쪽 갈 수 있을 것 같아. 저기 삼막사 있잖아. 그 제2광장에서 그냥 직진해버리면은 삼막사 가는 길 나오잖아. 그 길로 엄마는 엄마랑 같이 갈 수 있을 것 같던데? 그 정도 그 난이도는?
거기가 상당히 가파른 길인데?
아니야, 별로 안 가파라. 지난번에 영국이랑 갔다 왔는데 갈만 하던데? 연주대 절반도 안 돼, 난이도가. 그래서 가봄직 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clears throat> 이래서 그냥 그리 쭉 올라가자고?
그치?
왜 오늘 피곤하지?
그러니까 오늘은 말고, 어?
응?
오늘 피곤하지?
아, 어제도 피곤했어, 엄마.
왜 요즘에 피곤하지?
왜냐면 운동을 엄마 보라매 공원에서 대충 해서 그래. 근래에 운동 안 해서 그래. 지난번에도 우리 쉬는 날 극장 갔잖아.
아니, 보라매 공원에 뭔 운동을 한대야. 그냥 어디 가서 누웠다고 그러지. 채.
그러니까 근래에 운동 안 해서 그래. 아, 여기가 원래 단풍이 아름다운 구간인데. 아, 이제 오래돼서 잘 알아.
이제 가을에 여기 단풍 들면 멋있지. 진짜.
그치, 엄마? 벌써 좀 빛깔이 변한 게 있네. 아, 이쪽은 철쭉이 있어서 그냥 왔지. 그냥 호수공원 자체는 별로인 것 같아. 엄마 껌 단물 아직 남아있어?
응.
다행이네. 아, 이제 경전철 있어서 진짜 노인분들 많이 오겠다.
그렇지.
어우, 저 청설모다.
청설모 나쁜 놈.
다람쥐 잡아먹잖아, 쟤.
쟤는 다람쥐 잡아먹잖아. 쟤는 나쁜 놈이야, 저놈은.
제1광장인가?
제가 앉아서.
그래, 1광장에 잠깐 앉고 또 올라가면 되지.
제1광장.
그러니까 이게 확실히 그 어르신들이 늘 수밖에 없어.
그냥 다녀.
1광장에서 쉬었다가 올라가자. 내 사진 봐봐. 하나, 둘. 입 가만히 있어. 하나, 둘. 제2광장에 도착했습니다. 11시 4분.
갔다가,
어?
아니, 자꾸 내리네.
내리지 말라고. 아, 힘들다. 힘들다.
응.
다시 입구로 내려갑니다. 얼마나 걸리나? 지금 몇 시야? 11시 9분입니다. 한 10시, 11시 한 35분 도착 예상합니다.
12시 되겠다.
이게 12시 넘어서 그랬잖아. 그럼 이게 12시 반에 오라는 소리야. 12시 10분에 오라는 소리가 아니고. 다시 입구로 왔습니다. 현재 시간은 11시 34분. 거의 계획대로 왔습니다. 이제 이걸 다시 경전철을 타고 당곡에 내려서 블랙야크를 들렸다가 형네 집에 가면 될 것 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크게 얘기해. 하나도 안 들려.
그래. 그래.
그래가 아니라 고생했습니다 이래야지.
고생했습니다.
잘했습니다. 자, 경전철역으로. 근데 경전철역이 뭐 딱히 뭐 안 써있다. 엄청 심플하게 돼 있네. 오늘은 수호의 백일잔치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잘 꾸며놨네요. 아니 그냥 같이 하고.
수민아 앉아. 수민아 바닥에 앉아있어봐.
앉아있어봐.
앉아 숨어있어.
수호야, 박수.
응?
아이고 기분 좋아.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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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꿍.
수민아 잠깐 내려. 내려. 수민아 너 일로 와. 수민 일로 와. 너 나 장난칠 거야. 일로 와. 수민 일로 와. 일로 와 수민아. 잠깐 형아 잠깐 나가자. 일로 와. 밑에 숨어. 엄마가 열대 때가 숨어. 숨어봐. 숨어봐. 밑에 숨어봐.
숨어. 하나.
숨어.
눈.
그래, 그래, 그 좋다, 잘.
잠깐 잠깐 잠깐.
여길 봐.
저렇게 이쁠까?
아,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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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이고, 저 웃는 것 좀 봐.
같이 봐. 수민이도 여기 봐.
엄마마.
카메라.
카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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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 수민아.
응, 같이 봐. 같이.
수호야.
수호는 안 돼 이제.
웃어.
같이 보자.
<laughs>
잠깐만.
자, 이거 먹고.
대가족이야 이게?
잠깐만, 엄마 잠깐.
대가족이래.
아, 그냥 가, 가.
네.
자,
자.
내가 여기 까치발해요.
아, 수민아 의자 의자.
의자 갖고. 아이요, 내가 여기 가운데라고. 아이요, 빨리
자, 카메라 보세요.
수민이 저 할머니 옆으로 가. 수민아 할머니 옆으로 가.
괜찮아?
그대로 있어.
아, 내가 여긴데.
입만 가만히 있어, 입만.
수민아, 여기.
거기.
잠깐만, 엄마 발판 해줄게.
응, 발판.
응,
아, 내가 저긴데.
아니야, 수민이가 할머니 옆에 있어.
할머니 옆으로 가.
응.
이거 올라가서 있어. 올라가서, 그렇지.
됐다. 까꿍.
같이 와.
잠깐만.
여기 올라가.
아, 올라가지 마. 거기는 올라가는 거 아니야.
됐다.
해보세요.
소야.
보세요. 하나, 둘, 셋. 한 번 더.
오, 잘한다.
하나, 둘, 셋.
됐어.
다시, 다시. 하나.
어디 가냐, 너.
네.
네, 할머니도.
아니, 저리 가. 아니, 나는 이제 엉망이야.
나중에 찍어.
얼른 엄마, 아빠.
그러니까 가셔.
아니, 다 같이 가.
일단 이렇게 한번 하고 계속 하죠.
하나, 둘, 셋. 소야.
저희 저거 봐. 카메라.
비켜.
유튜브야.
소야, 까꿍.
하나, 둘, 셋.
아, 이거 촬영하고 있는 거야.
영상.
하나, 둘, 셋.
영상.
잠깐만요. 어우, 더워.
응.
턱 내려, 턱 내려. 하나, 둘, 셋.
까꿍.
웃는다, 웃는다.
아우, 잘한다. 이쁘다.
또 가. 오, 좋네. 이마 그렇게 하니까. 이마 그렇게 하면 좋다. 쳐다본 것 봐.
카메라 봐.
소야, 웃어, 웃어.
하나, 하나, 둘.
소야.
소만 안 쳐다보니까.
이마 좀 올려. 그렇게. 오케이. 훨씬 좋네.
하나, 둘. 다시.
아이고.
하나, 둘. 다시.
올라와.
올라와. 하나, 둘.
잠깐만.
더 올라와. 숨이 더 올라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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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러고 있어. 그러고 있어.
가만히 있어.
하나, 둘. 이렇게. 소야, 까꿍. 까꿍.
<laughs>
다시.
무슨 눈이 가려진 거 같아.
남자들만 찍어봐, 그러면.
남자들만.
아유, 더웠다.
남자 저기 또 있는데.
하나, 둘.
남자 저기 또 있는데.
딴 거 하지 말고 여기 봐.
응.
하나, 둘.
카메라.
후루루루루루루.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하나, 둘, 셋. 수민아, 저기 차렷 이쁘게.
차렷 이쁘게.
하나, 둘, 셋.
아, 어머님은 어떻게 지금?
난 안 찍을래. 머리가 엉망이야.
네, 까꿍.
다 찍었어요?
소원 나랑 찍을 거야.
그래.
소원 아까.
그래.
하나, 둘. 근데 수호는 안 쳐다보네. 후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다 했다. 어우, 야, 수호 잘한다.
수호 잘했다.
이야, 수호 최고인데.
까꿍. 까꿍.
어?
넌 다 보자, 너. 너 커서 보자. 지워달라. 애걸복걸해도.